소울 스토리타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신카이 마코토의 스즈메를 들어보겠습니다. 모험과 자기 발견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장 -2 부 -2. 그러므로 지금 내가 달려가야 할 방향은? 하지만 이럴 줄 알았으면 역 앞에서 선크림이라도 살 걸 그랬다. 서쪽으로 기울기 시작한 태양을 원망스럽게 바라보면서 오늘 몇 번이나 되풀이한 후회를 되새김했다. 내 피부 완전히 타버렸겠다. 반드시 오늘 밤은 목욕해야지. 그런데 오늘 밤에 목욕할 가능성이 있기는 할까? 그보다 이대로 해가 저물면 오늘 밤은 어디서 지내야 할까? 설마 처음 밟은 시코쿠 땅에서 노숙이란 말인가? 이틀 밤 연속 샤워도 못한단 말인가? 우리가 걷는 산길에 가드레일 너머 아래의 커다란 저수지를 바라보며 오늘 밤에도 목욕하지 못하면 최악의 경우 저 물에라도 들어가 씻어야겠다는 절망적인 생각에 잠겼다. SNS에 올라온 사진을 실마리로 우리는 전차를 계속 갈아타며 다이진이라 불리는 하얀 고양이의 행적을 뒤쫓았다. 그러나 사진 속 장소에 도착했을 무렵에는 다른 장소의 사진이 올라오는 통에 막막한 상황이다. 그렇다고 현재 다른 실마리도 없다. 지금은 2시간 전에 올라온 사진 속 장소로 가고 있다. 다이진이 귤밭에서 교태를 부리는 사진과 우리 농장의 하얀 고양이 방문. 샵사인 다이진과 함께라는 글이 올라왔다. 이 산길 끝이 그 농장이다. 그리고 여기까지 오는 동안 편의점이나 상점 하나 없어 선크림도 사지 못한 상태였다. 뒤에서 바이크 소리가 났다. 소타씨. 황급히 부르며 몇 미터 앞을 걷고 있는 의자로 달려가 등판을 들어 올렸다. 간발의 차이로 의자를 든 내 옆을 전동 바이크가 지나갔다. 못 봤겠죠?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가 웃었다. 하지만 나로서는 그에게 너무 위기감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다. 영화 토이스토리처럼 이상한 사람에게 납치당하면 어쩔 셈인가. 고양이 탐색에 더해 의자 탈환 임무까지 발생하고 만다. 그래도 어린이용 의자를 줄곧 들고 다녔더니